시사포커스 오늘 첫 순서, 아, 오늘 순서죠. 이번 주 우리 지역의 주요 이슈 화제 알아봅니다. 김삼헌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주 이슈 어떤 게 있습니까?
예, 우선 음, 내년 우리 지역 살림을 좀 살펴봐야 되겠는데요.
네,
어, 전라남도가 지난주까지 전라남도와 전남도 교육청에 대한 행정사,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했습니다.
네,
아, 이번 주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내년도 예산에 대한 심의에 들어가는데요.
네,
오늘 김영록 지사하고 김대중 음, 전남도 교육감이 내년도 예산에 대한 그 설명을 하는 시정연설을 했고요.
네.
오후에는 상임위별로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한 심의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지난번에 우리 그 뭐냐 사, 지역사랑 상품권 때문에 돈이 없어서 추가 경정에서 못한다 했었는데.
예. 네. <laughs> 예.
예.
어, 예산안이 제출된 건 아니고요.
예, 예.
어, 오늘 하는 것은 음, 이제 그 정부로부터 사업을 갖고 왔거나 어, 사업을 갖고 왔는데 예, 지방세가 없어서 매칭을 못했다거나, 예, 예, 그다, 그 다음에 이제 예, 지지부진해서 어, 불용액, 액이, 그, 저, 예산이 좀 남아 있거나, 아, 이런 부분을 정리를 하는 겁니다.
예. 음. 예, 매, 매칭, 예, 하는 사업. 예. 예. 남은 거, 예. 예, 저, 음.
그러니까 이제 부족한 부분은 메꿔주고 또 남은 부분은 이제 불용 처리를 할 것인지 결정을 하고 이렇게 이제, 예, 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네. 아.
예.
예. 그러니까 뭐 뒤처리 하는 거고. 예.
네.
일단 관심 가는 건 내년 전남도 예산 얼마나 편성될까 하는 거죠. 일단 올라왔으니까 도의회 예산안이.
네. 예, 제출됐습니다.
예. 어, 예.
음, 전라남도가 편성해서 이제 도의에 상정한 예산안은요, 십이조 칠천이십삼억 원입니다.
네. 네.
어, 올해 본예산 십이조 오천사백삼십육억 원보다 일 점 삼 퍼센트가 이제 일 점 삼 퍼센트 천오백팔십칠억 원이 이제 예, 늘었는데요.
음. 예.
어, 예, 이제 근데 늘었기는 늘었는데 이게 이제 예, 이천이십사 년에는 삼 점 칠 퍼센트가 늘었고요.
예년에 비해서는 적다. 어. 예.
오, 올해는 이 점 사 퍼센트가 증가한 것에 비해서는 좀 증가율이 떨어졌습니다.
그렇네요. 예.
아, 그 이제 가장 큰 것은 이제 예, 어, 지방세가 많이 걷히지 않기 때문에 예, 조금 네, 그렇습니다.
이유가 예, 예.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어렵구나 경제가. 예.
그 석유화학과 철강산업의 이제 부진도 있었고요.
그렇겠네요. 예. 예.
또 인구가 줄다 보니까 지방세의 그 세수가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
음.
아, 이제 그렇기 때문에 증가율이 조금, 음, 이제 가, 감소 이제 예, 감소했고요.
그렇네요. 주로 감소한 거고. 예. 뭐 사, 이제 사업들은 어떤 사업들이 좀 눈에 띄는 사업들.
어, 예, 이제 그 이제 우리 지역뿐만 아니라 이제 에, 우리 대한민국 전체가 에이펙을 분수령으로 해서 그 에이아이에 대한 음, 시대로 이제 급속히 변하고 있는데요.
예. 에이아이, 예, 그렇죠. 예.
어, 전라남도도 그 내년, 내년도 예산안에 많이 반영을 했습니다.
네.
아, 우선 그 에이아이 기반 인력 양성과 스타트업 성장 지원에 한 십억 원 들어가고요. 첨단 로봇 에이아이 활용 중소기업 제조혁신 산업에 에, 팔억 원, 어, 대불산단 그리고 여수산단 그 에이아이 전환 실증, 어, 전환 실증 인프라 구축에 칠억 원, 그리고 신규 사업으로 이제 그 구축할 예정입니다.
음. 음. 근데 그 주요한 사업이라고 해놓고 예산이 십억, 팔억, 칠억, 천, 일, 십이조 중에 이렇게 하니까 뭐 이게 뭐야 이런 생각이.
예. 네. 예, 뭐 시청자분들도 똑같은 의문이 드실 텐데요.
예. 예, 예, 예.
어, 제가 이제 그 후에 말씀드렸던 것이 이제 신규 사업으로 추진한다고 그랬습니다.
네.
이제 전라남도가 이제 내년도 기재부를 상대로 내년도 그러니까 다음, 다음 연도에 예산을 확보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네. 음. 네네.
예, 하나는 계속 사업에 대한 예산을 좀 더 많이 달라라는 소구를 하는 것과 것이고요.
그렇죠. 네.
더 그보다 더 큰 것은 신규 사업에 포함을 신규 사업 그 액수와 건수가 많아야 됩니다.
음.
아, 왜 그러냐면 신규 사업으로 올해 팔억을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러면 내년도에는 계속 사업으로 거의 전환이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계속 사업에서 전환이 되면 계속 사업의 예산이 들어오게 됩니다.
일단 항목을 끼워 넣는 게 중요하다 이 말씀이군요.
그렇죠.
예, 예.
무조건 신규 사업으로 해놔야 계속 사업으로 이어갈 수가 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신규 사업에 목을 매죠.
예.
어, 뭐 광, 전라남도뿐만 아니라 광주시도 그렇고요.
네. 음.
어, 모든 지자체가 그러는데 이제 기재부에서는 이것을 예타를 실시하거나 그래서 그런 식으로 막았던 거죠. 이제 그런 폭증하는 것을 이제 막았는데, 예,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것은 뭐 십억, 팔억인데 오, 에이아이라는데 이렇게 돈이 안 들어가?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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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아니고 이제 이것을 신규 사업으로 한다. 아, 그러니까 일단 이것을 마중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내후년, 예, 이것이 이천이십육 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이제 신규 사업이나 정부의 주요 항목으로 들어가면 그 다음에 이제 몇백억으로, 예, 내후년쯤에, 예.
예, 예. 이게 내년부터 했으니까 내후년 이천이십칠 년에는 이제 계속 사업 예산으로 이제 편성이 됩니다.
네, 예.
예.
그때 가야 이제 몇백억대가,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에이아이는 이렇게 이제 시작하라 하는 거고요. 예, 다음 사, 어떤 또, 또 사업들, 예.
예, 예. 예, 보면은 이제 그 뭐 이것도 신규 사업인데요.
네.
미래 에너지 이제 예, 신재생 에너지를 사용한 여러 가지 산업이 파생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어, 이제 그것을 육성시키기 위해서 이제 해상풍력 기자재 공급망 어, 구축에 이억 원, 그 다음에 이제 청년 에너지 플러스 사업에 십삼억 원, 에너지 기술 공유 대학에 한 삼억 이렇게 들어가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고흥 쪽을 중심으로 해서 우주항공 있지 않습니까?
음. 우주항공. 예. 네.
우주항공을 보면 어, 우주항공 기업 기술 자립 연계형 지역 성장, 그러니까 지역하고 어떻게 연결을 시키느냐, 그, 그 툴을 만드는 게 이제 십억 들어가고요.
네. 네. 네.
국방 우주 반도체 전문 인력 양성하고 기술화 사업에 십억, 이것도 신규 사업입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금액 단위가 다 신규 사업으로 새로 많이 집어넣고 있는 것 같은데.
예, 그렇습니다. 이제 이제 계속 사업까지 하게 되면 너무 이제 분량이 많기 때문에 제가 이제 신규 사업 위주로 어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예. 예, 예. 네네. 위주로. 예, 예. 음. 네.
어, 그다음에 이제 전라남도 초소형 위성 개발 사업에 삼억이 들어갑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위성 개발하는데 왜 삼억밖에 안 들어가?
<laughs> 그러니까 예, 지금 예, 예, 예.
그게 아니고 이제 그 전남에서 초소형 위성을 개발하는데 그 툴을 만들고 이제 이 사업을 시작한다.
예. 예.
예, 이제 삼억을 하고.
그러니까 항목만 보면 다 금액이 나중에 클 건데 한 이, 삼억, 십억 이렇게 해서 툭툭 던져놓고 그렇게 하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이게 사업 시작한다.
음, 예, 예.
그 저 울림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전라남도는 이렇게 크게 어쨌든 어떤 미래 먹거리 산업 쪽으로 좀 정리를 했고, 교육청 예산은 어떻습니까?
어, 좀 암울한데요.
예.
음, 그 윤석열 정부 시절에 폭탄을 맞아버린 데가 두 곳입니다.
네.
과학기술 예산하고, 예, 예, 그 연구비를 많이 줄여버렸죠.
그렇죠. 그때 A, 그 연구 인력 많이 줄이면서 예, 예.
예, 카르텔이라 그래가지고.
예, 예. 예.
그다음에 교육청 예산을 많이 줄여버렸습니다.
아, 그랬나요? 예, 예.
음, 굉장히 힘들었었죠. 그 삼 년 동안.
예. 예.
어, 전남도 교육청이 이제 <clears throat> 내년도 이제 편성한 예산이 이제 사조 사천사백십억입니다.
한 삼분의 일 되는군요.
어, 예.
예, 십이 조에서 사억 조니까.
예, 그런데 제가 이제 그 윤석열 정부 시절에 많이 깎였다고 했지 않습니까?
음. 예.
예, 그 삼 년 동안 어떻게 버텼냐면은요, 어, 도, 전남도 이제 지역 교육청들이 예, 어떻게 버텼냐면은 그 기금, 그동안에 적립해 놓은 기금을 깨서 이제 본예산으로 편성을 했었어요.
예. 예, 예.
그러면서 버텼는데, 예, 이재명 정부가 들어와서는 이제 조금은 복원이 됐습니다.
아.
조금은 복원이 됐지만은 이미 이제 그 기금을 다 써버렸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예상만큼 복원이 안 됐어요.
네.
그러니까 이미 깎여진 것에다가 조금 올려준다고 그래서 그게 복귀는 아니거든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올해 본예산 같은 경우에는 사조 팔천팔백오십억 원이었는데 올해 예산이 네, 무려 어, 사천사백사십억 원이 감소를 했습니다.
예. 아, 줄었네요. 감소했구나. 예, 예. 천사백억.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사 년 연속 감소를 한 것이죠.
예.
예.
근데 그러면 아니 정부가 좀 바뀌었는데도 똑같 좀 그나마 정부가 바뀌어서 이 정도 깎인 거예요?
그렇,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음.
근데 이제 전남도 교육청이 이제 전라남도와 다른 점은 뭐냐면은요.
네. 네.
전라남도는 지방세 징수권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 그렇죠.
시군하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국세, 지방세. 그러니까 지방세는 이제 수입으로 받아들이는데, 예, 전남도 교육청은 징수권이 없습니다.
네. 저, 예, 도가, 어, 그렇죠.
세금을 걷는 게.
예.
그리고 이제 교육세.
예.
교육세라는 건 전부 다 간접세입니다. 간접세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물건을 살 때 거기에 우리가 모르게 포함되어 있는 금액입니다.
예.
예를 들어서 어, 극장을 가서 우리가 영화를 보면, 음, 영화를 보면 거기에 교육세가 포함되어 있고요.
부가세 같은 거. 예, 예, 예. 근데 그건 다 중앙으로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정부가 주는 것에 대부분 의존하게 거의 백 퍼센트를 의존하고 있는 거죠.
예, 예. 아, 결국 중앙으로 받을 수밖에 없구나.
그러니까 정부에서 안 줘본다고 하니까 계속 깎였던 거 아닙니까?
예, 예. <laughs> 답이 없구나. 예, 교육청은.
예.
예.
이제 그런 고민이 있습니다. 그런 고민이 그 있기 때문에 예, 도처럼 이렇게 좀 여유가 있거나 조금 그 재량권이 많이 없는 거죠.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예산은 이렇게 좀 정리가 되는 거고, 어, 도에서 어떻게 거의 통과되겠죠, 뭐 그렇고. 그다음에 이제 예산안 살펴봤는데 지난번에 우리가 데이터 센터 얘기하다가 좀 뭐, 마저 못했잖아요.
네.
그 뒷이야기 좀 하죠.
네, 이제 예, 예.
그때 뭐 보성건설이 팔십 퍼센트를 갖고 있고 전남개발공사가 오히려 십 퍼센트밖에 없다 해가지고 예, 예.
예. 예, 기업도시 솔라시도, 예, 솔라시도를 그렇게 이제 예, 팔십, 십, 십 이렇게 갖고 있는데요.
음. 예, 예, 예.
예. 어, 부지 그러니까 이제 땅 이야기가 나오, 나와야 이제 이제 사업이 시작됐구나.
그렇죠.
아, 구체화돼야 이제 되잖아요.
일단 땅이 있어야 그 다음에 사업을 하는 거니까.
예.
예,
어, 현재 제가 이제 취재를 해보니까 에스케이에서 전라남도에 에, 이제 그 후보지 추천을 의뢰를 했어요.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전라남도는 추천을 했습니다.
예.
음, 추천을 했는데,
근데 우리, 우리는 그게 솔라시도가 될 거라고 생각했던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예, 이제 에스케이는 뭐 추천을 해달라 이제 그런 상황이고요.
예.
그리고 이제 어제 이재명 대통령하고 어, 이제 칠 대 재계 총수들이 이제 간담회를 가졌지 않습니까?
네.
이제 거기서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이 예, 약속을 다시 한번 했어요. 예, 오픈 에이아이와 함께 예, 추진하는 데이터 센터 빠른 시일 안에 예, 구축하도록 하겠다라고 이제 예, 약속을 했는데 그 일환으로 이제 에스케이가 부지를
네. 네. 예. 예. 이제 추천 받, 해주라 전남한테. 예, 예.
해달라라고 해서 이제 추천을 했습니다. 아, 이제 그 첫 단계인 이제 에스케이가 부지 물색을 본격적으로 하고 있다라고 이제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 어디 어디 추천한 거예요, 전라남도는?
음, 이 부분이 이제 조금 오해를 살 수가 있어서 말씀이 제가 이제 말씀드리기가 좀 조심스럽기는 하는데요.
예, 예. 예.
어, 자칫 전라남도가 이제 어, 왜 해남에다 한다고 그래놓고 갑자기 장소를 다른 쪽을 추천을 해야 라는 그 오해가 생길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laughs> 예, 예. 예.
음, 또 추천한 지역들이 어?
우리 지역도 추천했어. 그러면 우리 줘라고 지역 갈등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아, 그, 또, 또, 예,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넘어갈까요? <laughs> 예, 예.
그러나 그러나 이제 전라남도가 이제 추천한 것은 전라남도의 의지대로 의지가 한 것이 아니라 에스케이에서 요구를 했어요.
예. 예.
추천을 해달라.
그렇죠.
그럼 전라, 예.
추천하라는 거는 여러 거, 여러 개죠. 하나만 추천하는 건 추천이 아니라, 어, 강요니까.
그렇죠. 전라남도 입장에서는 비율을 맞춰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네.
그래서 일단은 추천을 해, 하고
어, 예.
그 결정은 에스케이가 합니다.
그렇죠.
전라남도가 하는 게 아니고요.
그렇죠.
예. 그 부분을 이제, 이제 좀 양해, 이해를 좀 해줬으면 좋겠고요.
예.
어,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제 추천한 부분은 해남 기업도시하고요.
네.
나주 그 한전공대 옆에 그 옛날 방사광 가속기 부지, 예, 그 다음에 무안하고 여수 요 네 군데를 추천을 했습니다.
아, 예. 아, 그렇군요.
어, 했는데, 근데 전라남도의 입장에서는 제가 취재를 해본 바로는 어, 그 비용이랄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어, 해남 음, 그 솔라시도가 아, 제일 적, 최적지다 아, 라는 것이 예, 전라남도의 생각입니다.
네. 그렇죠. 우리가 차를 살 때도 차 딜러들이 이것도 보시고 저것도 보시고 하면서도 자기가 추천하는 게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음.
예.
예.
아무튼 그, 아무튼 그렇게 하는 거고 에스케이가 결정할 거고요.
음.
예. 그다음에 그러면 땅값은 이 네 군데 <laughs> 뭐 어떻게 됩니까? 예.
어, 지금 제가 이제 취재를 해본 결과, 어, 어, 해남 기업도시 이제 보성이 갖고 있다 하더라도 땅값이 다른 세 곳에 비해서 결코 비싸지 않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네.
비슷합니다.
예.
아, 평당 오륙십만 원 정도 하고요.
예.
음, 오륙십만 원 한도 하고 하게 하는데, 에, 이제 에스케이가 요구한 것이 이만 평이었어요.
예. 예.
이만 평, 음, 당장 이십 메가가 할 수 있는 데가 이만 평이다.
그, 뭐 얼마지? 예.
예, 이만 평이다라고 이제 그 주문을 했고요.
음. 네. 네.
음, 근데 이제 솔라시도는 갖고 있습니다. 그 이만 평 부지를 갖고 있고 또 확장에 대비한 옆에 땅도 있어요.
예.
어, 그러니까 조금 유리하죠.
예. 네.
에, 그리고 이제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데이터 센터만 덩그러니 들어오지는 않지 않습니까?
네. 그렇겠죠. 여러 가지 뭐 제반 여건이 맞아야지. 예, 지리적.
전력선을 내야 되겠죠.
예, 예.
근데 그 전력선 까는 게 그 송변전 시설하고 어, 그 전력선을 까는 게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에너지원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돈이 더 많이 들어갑니다.
예, 예. 돈이 더 드는 거야. 예. 돈이 더 들고. 예, 예, 예.
그러면 예, 가장 중요한 것은 에너지원하고 가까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기업, 해남 기업도시가 제일 가깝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도 그쪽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네. 아.
예. 그러니까 한 개를 깔면 좀 두꺼운 용량이 큰 전력선을 한 번 깔면 두 개 데이터 센터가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예. 그렇죠.
음.
요즘 그래서 클러스터를 조정, 조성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러면 한 번 클러스터가 조성되면 이제 그렇게 되고요.
예.
그다음에 용수 문제인데 금호하고 영암호에서 용수가 담수가 아주 풍부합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아니 그 농업용수 아니야 쓸 수 있냐?
네.
그랬더니 예, 이틀만 이렇게 그 이렇게 정수장에 딱 가둬놓기만 해도 쓸 수가 있답니다.
아, 그래요? 네.
근데 이제 지금 현재 대불 정수장, 어, 그 가까운 대불 정수장에서 하루에 육만 사천 톤 정도가 정수가 정수를 하고 있대요.
예. 예.
정수물을 하고 있다는데 에, 규모가 비슷한 삼성 데이터 센터 이십 메가짜리를 보니까 하루에 쓰는, 쓰는 물이 에, 천이백 톤 정도에 불과하답니다.
예. 네. 많이 안 쓰네요.
그러니까 어, 용수는 아주 풍부하다.
예, 예.
아, 그리고 얼마든지 쓸 수가 있다.
네. 네. 그럼요. 예. 아까 뭐, 어, 뭐, 몇십 배가 있네.
어, 아니 그럼 그 수자원 장, 수, 수자원 공사랑 아니면 농어촌 공사랑 농업용수면 농어촌 공사랑 이야기가 됐냐 그랬더니 이야기 끝났답니다.
예. 예. 예.
어, 공급하는 할 수, 필요하면 공급하는 것으로.
예.
그래서 이제 그래서 기업 도시가 최적이다. 아, 전라남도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아까 에너지원이랑 가까워야 된다 얘기하니까 <clears throat> 아까 말씀하신 후보지 중에 나주의 한전공대 옆에 거기는 에너지원하고 가깝진 않나요?
멀죠.
그건 뭡니까?
<laughs> 오히려 무안이, 무안이 더 가깝죠.
<laughs> 내가 한 <laughs> 예, 그래. 아, 그래요?
예, 무안이 더 가까운데 이제 무안은 이런 인프라가 갖춰 있지는 않고요.
예. 음.
않기 때문에 에, 일단은 이제 해남 기업 도시는 어, 전라남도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어, 콘센트를 조금만 더 연결해 갖고 꽂기만 하면 되게, 되는 상태까지 만들어 놨다라는 게 이제 전라남도의 이야기입니다.
네네. 네. 네. 예.
근데 이제 에스케이가 왜 네 군데를 추천을 한 게 왜 추천을 해, 해달라고 했을까 분석을 해보면 그거 아니겠어요?
아, 아, 네네.
땅값을 좀 싸게 해달라. 예, 블록, 우리가 블로핑이라고 하는 거죠.
아. 그렇죠. 아, 우리 우리도 뭐 <laughs> 살 때 이것 좀 괜찮 이게 마음에 들어도 요건 어때?
<laughs>
막 이러면서 그렇게 하는 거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나주는 들어설 수 없는 게 조금 이제 아껴놔야 될 게 뭐냐면 인공태양 연구시설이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예, 그 부분은 조금 전라남도가 전략적으로 판단을 해야 됩니다.
예. 아, 뭐, 예. 그렇죠. 이것도 지금 뉴스에 나온 건데 전라남도가 인공태양 연구시설 유치 이거 그거를 이제 나중에 하려고 지금 유치 신청을 해놓은 상태인 거죠.
예. 예. 네.
유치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거죠. 예, 예.
예.
이제 인공태양 연구시설 이걸 좀 설명하고 가죠.
음. 네.
예.
예. 우리가 날마다 이제 해를 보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 해가 사십억 년이 넘도록 안 꺼지고 똑같이 엄청난 열을 발생을 시켜서 지구에 생명을 불어넣고 있죠.
예.
왜 안 꺼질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그 방법, 그 방식이 바로 핵융합이라는, 융합이라는 방식이라는 겁니다.
핵융합. 그렇죠. 예.
아, 그래서 이제 인공태양을 이라는 이름을 붙인 건데, 그렇죠.
핵융합 시설인 거죠. 그러니까 예, 예.
이제 에, 그 핵융합과 핵분열을 잠깐 설명을 하자면, 핵 이제 그 모든 물질, 세포든 뭐든 간에 다 핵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게 곧, 그게 곧 정체성인데요.
예. 예.
그게 특색, 그 정체성인데, 이제 그게 쪼개지면서 어, 폭발을 하면서 내는 열을 쓴 것이 핵분열이고요.
핵분열이고 이게 폭, 원자폭탄 처음에 만들었던.
그 핵을, 두 개의 핵을, 세 개의 핵을 붙여서, 붙여서 나오는 열을 쓰는 것을 핵융합이라고 합니다.
예. 이게
근데 이제 핵분열은 이제 우리가 원자력 발전으로 이제 했지 않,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우라늄, 우라늄을 쓰, 쓰죠.
예. 예.
근데 이제 핵융합은 뭐냐면, 그 왜 지금까지 이제 상용화, 그러니까 이제 발전소를 못 만들고 있냐면, 음, 그 세 개의 그 핵을 붙이려면, 이렇게 붙이려면 엄청난 압력이 필요합니다.
음. 네. 네. 네.
어, 근데 태양은 그 거대한 중력과 압력 때문에 그걸 계속 해왔어요.
예.
중력 때문에, 중력이 압력을 하는 겁니다.
예. 어. 네, 네.
근데 우리 인간이 만든 중력을 할 수는 없어요. 그렇게 힘들었죠.
네. 예.
어, 그렇게 되면은 이제, 예, 세 개의 핵이 융합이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이제 그 수소가 헬륨으로 변합니다.
예.
그러면서 열을 냅니다. 열을 내서 그럼 그 열을 가지고 이제 발전을 시키는 건데,
네. 이렇게 해서 만든 폭탄이 수소폭탄.
이제 수소 폭탄까지는 성공을 했죠.
예. 근데 이걸 아직 에너지화는 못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예, 에너지를 못 하고 있죠.
예, 예. 이제 그, 시- 그 시설들을 이제 인류가 해나가려고 하는데 우리도 그 차원에서 이제 그런 연구 시설을 지어야 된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왜 못 하냐면 세 가지가 이제 힘듭니다.
예. 네.
그 아, 강한 압력을 만드는 것, 핵을 붙이기 위한 강한 압력을 만드는 것.
예. 예.
두 번째는 뭐냐면 그 붕괴되면서 나오는 일억 도가 넘는 그 플라스마를 오랜 시간에 가둘 수 있는 물질을 못 만들고 있습니다.
음. 예.
어. 그리고 또 하나는 그 플라스마를 언제, 어떻게, 어디로 이게 제어를 할 수 있는 기술을 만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폭탄은 그냥 터트리면 되는 거지만 에너지는 계속 써야 되는 거니까.
그렇죠. 예, 계속 써야 되죠.
음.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도 연구를 계속해서 이천이십 년도에는 이제 세계 최초로 일억 도의 플라스마를 이십 초 동안 가두는 데 성공했어요.
어.
이십 초. 어, 이십 초를 가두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laughs> 예. 예.
근데 그거를 더 연구를 하겠다. 아, 이게 하겠다 해서 이제 그 인공태양 그 연구 시설을 만들겠다는 건데요.
음. 예.
어, 이제 이게 되면은 이제 그 원료가 그 수소로 수소입니다. 수소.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에, 지구상에 가장 많은 그 물이 이제 수소하고 산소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제 수소를 뽑아서 수소를 붕괴시키면 얘를 나온다는 게 하염없이 쓸 수 있는, 그리고 무한대로 쓸 수 있는, 또 공해가 없는.
예. 예. 그래서 수소 연료해서 수소차 뭐 한때 막 하다가 지금 아직까지 잘 못하고 있는 거긴 한데 아무튼 그래도 그게 가장 미래적인 에너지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
이제 그렇죠. 이제 수소가 폭발력이 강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핵융합이 성공해서 상업적 발전이 시작했을 때 수소 일 그램을 가지고 석유 팔 톤의 효과를 낼 수가 있다고들 과학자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음. 음, 음. 그렇죠.
예.
뭐 수소 얘기하면 많아요.
음.
저도 창원에 있을 때 그쪽도 수소 도시한다 그래가지고 이걸로 방송 많이 했었어요.
예.
그러니까 아무튼 근데 이거는 이제 국가 차원에서 하는 건데 국가 차원에서 하는 연구 시설을 어디에 지을 건가 하는데 전라남도가 우리 나주에 짓자 이렇게 하는 거죠.
예. 예. 예, 이제 제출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아, 우리 여기 해달라라고 제출을 했는데 전국에서 세 개가 제출을 해서 마감을 했는데요. 세 개가 제출을 했는데 전남 나주, 전북 군산, 그다음에 경북 경주 이제 세 곳이 했고요.
네. 네. 경주. 예. 예.
이제 일조 이천억을 들여서 어, 이천이십칠 년 착공해서 이천이십삼 년 음, 이제 완공할 예정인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가장 경 이제 지금 나오는 소리가 이제 <laughs> 뭐냐면 야, 왜 전남이 다 가져가려고 그래?
네. 네.
이제 그 말이 나옵니다.
<laughs> 예.
최근에 이제 에이아이, 이 오픈 에이아이의 데이터 센터 전남으로 온다 그랬죠.
예. 예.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도 전남에 온다 그랬죠.
네, 오, 오면, 예.
이러다 보니까 아, 왜 인공태양까지 너희 갖고 갈래?
예.
라는 볼멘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어, 그런데 이제 지금 보면은 이제 가장 경쟁이 될 수 있을 수밖에 없는 데가 이제 전, 전북 군산입니다.
군산, 예.
이제 새만금도 살려야 되고 거기에 이제 재생에너지 해상 풍력도 있고요.
예. 국. 예.
또 이재명 정부 들어서 좀 솔직히 말해서 어, 그 눈에 띄게 그 전북에 선물 준 것이 없거든요.
예, 전북이 좀 가난하긴 해요.
예, 네, 어, 없는 상태입니다.
예.
근데 다만 이제 경북 경주는 이번 에이펙 때 이제 그 우리가 핵 추진 잠수함에 대한 그 미국으로부터 어, 허용을 받았지 않습니까?
음.
그리고 핵 재처리도 지금 암묵적으로 되는 것으로 돼 있고요. 어, 그것을 연구하는, 그것을 연구하는 문무대왕 과학연구소가 지금 어, 경주 감포에 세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경북 경주는 야, 에이펙도 했고 어, 그것도 있으니까 너희들은 이제 양보를 해라.
그 예전에 전북의 부안 핵 폐기물 처리장도 여기서 반대해서 경주로 갔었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핵 폐기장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연구한 게 낫죠.
네, 예.
그리고 또 이제 거기 그 문무대왕 연구소가 이제 생기면 거기에 이제 핵 재처리를 거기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예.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전북하고 경쟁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군요.
예.
사실 군산도 잼버리나 뭐 이거 하면서 되게 힘들었던 <laughs> 곳이라서 <laughs> 그렇네.
예.
아무튼 이렇게 이번 주 주요 이슈 살펴봤는데 뭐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예, 오늘 제가 이제 어, 주간 이슈 마지막 방송에서 <laughs> 예, 그동안 뭐 어, 청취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도 오늘 선배님 보내드린다고 양복 입고 나와가지고 <laughs> 그동안 고생하셨고요. 또 좋은 기회나 다른 코너, 멋있는 코너가 생기면 또 같이 해보길 기원하고 또 저도 기획 좀 해보겠습니다.
예.
그동안 이렇게 단편적인 뉴스들만 우리가 듣다가 심도 있게 좀 안에 내면까지 듣는 뉴스 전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고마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김삼헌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시사포커스 오늘 순서 마칩니다.